선 흉미나 잉글랜드 프로축구 프리미어리그 이피엘 첼시가 토트넘전에서 손흥민 삼십을 향한 인종차별이 이뤄졌을 가능성을 인지하고 조사에 착수했다고 현지 매체 디애슬레틱이 십칠일 현지 시간 보도했다. 디애슬레틱스는 지난 십사일 현지 시간 영국 런던의 스탬퍼드 브리지에서 열린 이피엘 이천이십이에서 스물세 시즌 이 라운드 첼시와 토트넘의 경기 후반 손흥민이 코너킥을 차러 이동하다가 일부 홈팬의 인종차별 행위와 맞닥뜨렸다고 전했다. 첼시와 토트넘은 관련 여부는 밝히지는 않았지만 토트넘 팬 커뮤니티 소셜미디어 등에는 관중석에서 상의를 벗은 채 손흥민을 향해 눈을 옆으로 찢는 제스처를 취한 남성이 찍힌 사진이 퍼지고 있다. 잉글랜드 무대에서 수년간 뛰고 있는 손흥민은 여러 차례 인종차별의 피해자가 된 적이 있다. 지난해 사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경기에서 전반 삼십삼 분 에딘손 카바니가 토트넘 골망을 흔들었는데 앞서 카바니에게 패스한 스콧 맥토미니가 손흥민과 경합을 이겨내는 과정에서 오른손으로 얼굴을 가격하는 반칙을 저지른 것으로 나타나 득점이 취소됐다. 이를 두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팬들이 트위터 등 에스엔에스에서 손흥민을 비난했고 이 중에는 선을 넘은 인종차별적 트윗도 있었다. 수사를 시작한 경찰은 인종차별을 한 열두 명이 신원을 파악하고 사과 편지를 쓰는 조치가 이뤄졌다. 이천십팔 년 시월에는 웨스트햄과 토트넘의 카라바오컵 경기가 끝난 뒤 손흥민에게 인종차별적 발언을 했던 웨스트햄 팬이 기소돼 백팔십사 파운드, 약 이십구만 원, 위 벌금형을 선고받기도 했다. 스포츠 전문 매체 디애슬레틱은 십팔 일 한국 시간 잉글랜드 프로축구 프리미어리그 이피엘 첼시가 토트넘과의 경기에서 손흥민을 겨냥한 인종차별 행위가 발생한 정황을 포착하고 조사에 착수했다. 고 보도했다. 매체에 따르면 지난 십오일 영국 런던 스탬퍼드 브리지에서 열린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이피엘 이천이십이에서 이천이십삼 시즌 이 라운드 첼시와 토트넘의 경기 후반에 손흥민은 코너킥을 차러 이동하다가 일부 홈팬에게 인종차별 행위를 당했다. 구체적 경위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토트넘 팬 커뮤니티 사회관계망 서비스 에스엔에스 등에 공유된 이미지에는 관중석에서 상의를 벗은 채 손흥민을 향해 눈을 옆으로 찢는 행동을 취한 남성이 포착됐다. 이피엘에서 활약하고 있는 손흥민에 대한 인종차별 행위는 처음이 아니다. 손흥민은 지난해 사월 맨유와 경기에서 반칙을 당했는데 이 때문에 맨유의 득점이 취소돼 맨유 팬들이 온라인상에서 손흥민을 비난했다. 인종차별적 발언을 담은 댓글도 있었던 것으로 확인됐다. 경찰은 손흥민을 비난한 열두 명의 신원을 파악해 수사를 벌였고 이들을 기소하는 대신 사과 편지를 쓰도록 하는 공동체 해결 명령을 내렸다.
그보다 앞선 이천십팔 년 시월에는 웨스트햄과 토트넘의 카라바오컵 경기가 끝나고 손흥민에게 인종차별적 발언을 했던 웨스트햄 팬이 기소돼 백팔십사 파운드, 약 이십구만 원, 위 벌금형을 선고받기도 했다. 한편 영국 검찰은 지난 유월 온라인상에서 축구선수와 관련해 인종차별이나 혐오 발언을 한 혐의가 있는 축구팬에게 경기장 출입 금지 명령을 내릴 수 있도록 하는 법적 근거를 마련했다고 발표한 바 있다. 지금까지 법원은 팬이 선수와 대면한 상황에서 벌인 범죄에 대해서만 경기장 출입 금지 명령을 내릴 수 있었는데 적용 범위가 온라인 공간으로 넓어진 것이다. 영국 검찰은 최근 몇 년 동안 축구와 관련된 혐오 범죄가 늘어나고 있다. 며 새로운 지침은 축구장 출입 금지 명령을 내릴 수 있는 모든 사건에 적용할 것이라고 말했다. 디어슬레틱의 십팔 일 보도에 따르면 지난 십오 일 토트넘 대 첼시 이에서 이 무승부 경기서 첼시 홈팬들이 손흥민에게 인종차별 제스처를 취했다. 후반전 손흥민이 코너킥을 차는 과정에서 일부 첼시 팬들이 동양인을 비하하는 의미의 눈 찢는 제스처로 손흥민에게 인종차별을 한 것으로 알려졌다. 정식으로 조사에 나선 첼시 구단은 증거 영상을 확보하고 분석에 들어갔다. 토트넘은 아직 구단 차원에서 입장을 발표하지 않고 있다. 손흥민은 지난해에도 맨유전 삼에서 일 승리 후 인종차별을 당했다. 손흥민이 일부러 넘어져 파울을 유도했다고 생각한 맨유 팬들이 손흥민의 에스엔에스에 댓글 테러를 했다. 맨유 팬들은 손흥민에게 개고기나 먹어라 는 인종차별을 서슴지 않았다. 토트넘은 십오 일 오전 영 시 삼십 분 이하 한국 시간 영국 런던의 스탬포드 브릿지에서 열린 첼시와 이천이십이에서 이천이십삼 시즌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이피엘 이 라운드 맞대결에서 이에서 이 무승부를 거뒀다. 토트넘은 전반 십구 분 칼리두 쿨리발리에게 선제골을 내준 뒤 후반 이십삼 분 호이비에르의 동점골로 따라붙었다. 하지만 후반 삼십이 분 리스 제임스에게 또 실점하며 끌려갔다. 그러나 경기 종료 직전 케인이 위기의 순간 마수거리 골을 터뜨리며 극적으로 승점 일 점을 따내는 데 성공했다. 이날도 선발 출격한 손흥민은 후반 삼십사 분 이반 페리시치와 교체되기 전까지 약 칠십구 분간 경기장을 누볐다. 축구 통계 매체 소파스코어에 따르면 손흥민은 첼시전에서 이십구 회의 볼터치와 함께 슈팅 이 회, 유효 슈팅 일, 패스 성공률 육십칠 퍼센트, 팔 회 성공, 키패스 일 회 등을 기록했다. 그러나 공 소유권을 십이 번이나 내줬다. 그에게 혹평이 따라왔다. 경기 종료 후 영국 풋볼 런던은 손흥민에게 이날 경기를 뛴 선수 중 가장 낮은 평점 오 점을 부여했다. 전반에 공을 다루는데 애를 먹었다는 게 이유다.
경기 후 리버풀 전설 그레이엄 수네스 육십구 는 현지 방송 슈퍼 선데이를 통해 손흥민은 상대를 자유롭게 놔뒀다. 쿨리발리가 자유롭게 슈팅을 날리게 했다. 이미 끝났다. 그는 더 자각하고 그의 골을 막았어야 했다며 수비적인 부분을 지적했다. 전반 십구 분 쿠쿠렐라가 코너킥을 올려줬고 쿨리발리가 그대로 발리 슈팅으로 연결, 선제골을 기록했다. 이 과정에서 손흥민의 수비를 지적한 것이다. 십사 일 스탬포드 브리지에서 열린 경기가 이에서 이 무승부로 끝난 후 투헬 감독과 콘테 감독 간에 펼쳐진 거친 몸싸움이 관심의 초점이 됐다. 두 감독 모두 몸싸움 끝에 레드카드를 받았고 다음 경기에 출장이 금지될 가능성이 높다. 그러나 투헬 첼시 감독은 앤서니 테일러 주심이 더 이상 첼시의 게임에 주심을 맡지 않으면 더 좋겠다고 말했다. 그는 테일러 심판이 첼시 투헬 감독은 기자회견에서 난 악수할 때 서로 눈을 봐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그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다 고 말했다. 이어 투헬 감독은 토트넘의 두 골을 모두 받아들일 수 없다. 언제부터 축구 경기에서 머리카락을 뽑을 수 있었느냐 며 불만을 강하게 드러냈다. 토트넘의 첫 골 전에 태클 반칙이 있었고 두 번째 골에 앞서서는 첼시 수비수 쿠쿠렐라가 토트넘 선수에게 머리채를 잡혀 넘어졌는데 두 번 모두 반칙 휘슬이 불리지 않았다는 것이다. 어리지 않은 나이 라고 말하고 대중의 무거운 질타는 기회로 승화시킨다. 천진난만하고 발랄한 소년의 모습을 기대했지만 돌아오는 답변에는 벌써 성숙함이 묻어난다. 십일 일 오후 박규현 십팔 은 이제 프로라는 생각으로 살아야 한다 며 또박또박 말했다.